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입니다. 가면라이더 리바이스 패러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구십일 화 알파 라이더 세 번째 칠 호 라이더 퀸렐라 등장과 칠 호, 칠 호 라이더 퀸렐라 등장과 꿀벌 악마 등장 대결. 컴온 버디업 이천이십오 년 예, 리바이스의 칠 호 라이더 퀸렐라, 꿀벌의 힘을 갖고 있는 가면라이더, 그리고 꿀벌 악마. 본편에서는 아길레라는 가면라이더가 있지만 여기에서는 패러디 이야기, 패러디 이야기여서 이름을 퀸렐라라고 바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키, 꿀벌, 꿀벌 체험하는 꿀이 많이 꿀, 꿀벌 체험을 하는 꿀벌로, 꿀벌 종류로 이루어진 지역, 지역에, 지역에 악마교 신도 한 명이 나타나고, 어, 여기는 꿀벌, 꿀벌 농산 사람들과 그걸 체험하는 사람들, 그리고 여기 지역 사람들도 많이 있네. 좋았어. 여기라면 키퍼님을 부활시킬 수 있을 거야. 좋아, 이 스탬프와 이 드라이버를 사용해봐야겠어. 악마 드라이버 간다. 이 스탬프를 사용해볼까? 슉. 악마, 악마 꿀벌.
어, 좋아. 이 정도면 괜찮겠어? 자, 나와라. 악마 주니어들아. 윙윙윙. 악마 주니어, 꿀벌타, 꿀벌 펌. 좋아서 여기 있는 사람들을, 여기 있는 사람들의 에너지를 흡수하자. 그리고 꿀벌, 그리고 꿀을 에너, 꿀, 꿀을 이용해서, 꿀을 이용해서 키퍼님을 부활시키자. 네. <laughs> 악마 주니어와 꿀벌 악마가 사람들 붙잡아, 붙잡고 에너지를 흡수, 그리고 꿀벌로 만들어진 부활 기프 부활 사당을 만들고 만들고 좋았어. 뜰 꿀을 더 가지고 가지고 오라. 그리고 삼 대 에너지도 더 많이 흡수하자. 네. 그러는 과정에서 블루버드 요원들도 도착. 어, 여기 있군. 어, 뭐야, 저 파란색, 파란색 인간들은, 그래, 악마교에서, 악마교에서 소탕하려고 하는, 악마교에서 소탕하려는, 소탕하려고 하는 블루버드네. 아, 내 힘으로도 저 녀석들을 쓰러뜨릴 수 있지. 하지만 굳이 내가 나설 필요는 없겠지? 자, 가라! 악마 중요하더라! 네! 하지만 요한 대장이 와, 요, 요한 대장이 와서, 자, 모두 변신하자! 자, 모두들, 자, 자, 모두들 빨리 변신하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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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대장은 여자! 자, 간다! 퀸렐라 트로퍼! 꿀벌 트로퍼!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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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컴온! 트로퍼 업! 가면라이더 퀸렐라 트로퍼! 이번에는 꿀벌 타임! 꿀벌 타임의 트로퍼! 나 꿀벌침을 발사! 퓨퓨퓨! 악마 주니어도 꿀벌침 발사! 퓨퓨! 아, 스탬프를 찍고 칙! 스탬프 피니시! 꿀벌침 샷!
끄끄 악마 주녀들 격파! 악마 주녀가 흡수했던 삼 대 에너지도 원래 주녀한테로 돌아가고, 음, 뭐야, 저번에 하지만 나를 이길 수 있을까? 간다. 아, 피피피피피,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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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날 이길 수 없다니까. <laughs> 그러는 도중 칠 호 라이더인 모키나 등장. 음, 과연 누가 여왕의 힘에 어울리는지 한번 봐볼까? 뭐야? 누구야? 아, 나는 플루, 나는 플루버드의 사령관인 총사령관, 부총사령관, 사령관인 모키나 등장. 난 블루버드의 사령관인 모키나다. 어? 사령관님 오셨습니까? 블루버드의 부사령관인 모키나 등장. 난 블루버드의 사령관인, 난 블루버드의 사령관이다. 어, 사령관님 오셨습니까? 응, 그래. 너희들은 얼른, 얼른 피해. 너희들은 얼른 피해. 그리고 사람들도, 사람들을 돌봐, 돌봐줘. 네. 어허라. 너한테서 여왕이 꿀벌의 힘이 느껴지네. 과연 우리들 중에 누가 여왕의 자질이 있을까? 응, 그건 바로 나지. 나는, 나는 꿀벌, 꿀벌의 힘을 갖고 있는 여왕이야. 그러니까 내가 널 쓰러트, 쓰러뜨릴 거야. 내가 널 쓰러뜨리지, 쓰러뜨릴 거야. 음, 재밌겠네. 그렇다면 여왕의 쟁탈전을 시작해볼까? 응, 발동발 그럼 간다. 퀸렐라 드라이버. 슉, 꿀벌. 변신? 컴온 버디 업. 꿀벌 업. 꿀벌의 통치자, 꿀벌의 여왕, 꿀벌 퀸렐라.
아, 어, 어, 나랑 비슷한데 좀 다르게 생겼네? 하지만 내가 이길 거야. 자, 여왕의 자리를 뺏어보실까? 뺏어봐라. 응, 여왕의 힘을 보여주지? 간다! 여왕의 힘을 보여주지. 널 여왕의, 너를, 너를 여왕의 힘으로 심판하겠다. 나 여왕의 힘을 보, 보여주지. 여, 여왕의, 여왕의 포스를 보여주지. 가면라이더 꿀벌 퀸렐라와 꿀벌 악마의 꿀벌, 꿀벌 악마의 대결 시작! 땡! 대결 시작한다! 빵, 빵야, 빵야, 슝슝슝슝슝슝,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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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야, 슝슝슝슝슝슝, 슝슝, 팡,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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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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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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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 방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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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 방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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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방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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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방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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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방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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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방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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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탕탕탕탕탕탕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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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탕탕탕 빵야 빵야 빵 하늘 날다니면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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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왕의 필살기를 보여주지. 여왕의 필살기를 보여주면, 여왕의 필살기를 보여주마. 버튼 한 번 더 누르면서 당기고 슝슝 Remix up Transformation up Transformation up 꿀벌 꿀벌 리믹스 킨렐라. 음, 끝나. 독침 발사. 피피피 까까까. 에, 아도 발사. 피피피피. 아, 연속 연속 사연속 펀치. 까, 발, 아, 구발킥. 까, 아, 아, 날개 초음파 공격. 음, 아, 간다. 필살기를 간다. 피식. 스탬프 피니시. 아, 높게 올라오면서 스탬프 피니시. 꿀벌 스탬프 브레이커 브레이크. 크나. 아, 침에 에너지를 모으면서 스탬프 브레이크. 간다. 띠, 간다. 아, 까, 스탬프 까. 꿀벌 엄마가 흡수했던 삼 대 에너지는 원래 주한테로 돌아가고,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 그리고 꿀, 꿀로 만들어진 불화, 기포 부활 사당은 꿀들은 원래 상자 안, 꿀, 꿀들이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면서 꿀벌에 담겨진 상자 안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병에 있던 것도 들어가고, 팡! 파파파파파팡! 까! 그리고 블랭크 스탬프를 꺼내서 에너지를 흡수! 띵! 에너지를 흡수하겠습니다. 싱. 띵! 에너지 흡수 완료됐습니다. 띵! 그리고 블루버드 요원이 와서 악마교 신도 한 명을 체포!
그리고 변신을 푸른 모키나. 자, 자, 이제 우리도 본부로 돌아가자. 네, 사령관님. 모키나와 블루버드 요원들은 블루버드 본부로 돌아가고, 그리고 꿀벌 상자와 꿀벌 도구들은 모두 수리하고, 모키나와 블루버드 요원들은 모두 블루버드 본부로 돌아가고, 모키나와 블루버드 요원들은 블루버드 본부로 도착! 오늘 등장한 새로운 스탬프, 꿀벌 악마 스탬프, 꿀벌 퀸렐라 스탬프, 블랭크 스탬프, 프론토 꿀벌 스탬프. 오늘 등장한 스탬프는 네 개. 오늘 이야기에 나온 가면라이더 모키나, 모키나, 모키나 블루버드 사령관, 블루버드의 사령관 뾰롱. 다음 화 구십이 화 알파 라이더 세 번째 칠 호 라이더 공작 팔 호 폼과 공작 팔 호 폼 등장과 공작 악마 등장 대결 컴온 버디업 이천이십오 년 가면라이더 팔 호와 공작의 힘이 합쳐진 폼과 악마. 오늘 칠 호 라이더의 이야기는 이걸로 끝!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났습니다. 오늘 이야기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재밌게 봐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만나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재밌게 많이 봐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